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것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믿음도 주셨고, 기도도 주셨고, 말씀도 주셨고, 찬양도 주셨고, 소망도 주셨어요. 하나님께 주신 것 가지고 여러분 살아가는 삶의 문제들을 얼마나 많이 해결하셨습니까? 아브라함은 자기에게 주신 믿음을 가지고 삶의 여정 여정마다 닥쳐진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살았습니다. 야곱은 자기 인생 속에 크나큰 일들이 곳곳에서 벌어졌을 때에도 자기에게 주신 믿음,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 가지고 자기 인생의 어려운 장애물들을 잘 해결하면서 살았습니다. 다윗에게도 하나님께 주신 그 믿음 가지고 자기 인생에 큰 시련과 고난이 올 때도 그 문제를 잘 해결하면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잘 해결하면서 살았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가지고 내 삶의 문제를 얼마나 많이 잘 해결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내 속에 있는 것 가지고, 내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어떻게 이 문제들을, 내 삶의 문제들을 잘 해결해 갈 수 있을까? 내 안에 어떤 것들을 회복시켜야 내 삶에 주어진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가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아브라함처럼, 야곱처럼, 다윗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첫 번째 회복시켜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주님의 권세를 회복시켜야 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고린도후서 10장 8절에 보면 주께서 주신 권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앙의 근거, 내가 절망하지 않고 힘을 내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삶의 근거, 믿음의 근거가 어디에 있냐 그러면 내 힘과 내 능력이 있지 않다는 겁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주께서 주신 권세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 약함을 자랑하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렇게 부족해, 나는 이렇게 약해, 나는 이렇게 연약해, 내 속에 약점들이 많아, 이런 얘기들을 스스럼 없이 얘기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자기 인생에 주어지는 약점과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자기 인생에 해야 될 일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권세를 가지고 자기 인생의 문제를 풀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 30절에 보면 내가 부득불 자랑할지언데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아니, 약한 것을 감춰야 되잖아요. 약한 것은 없는 것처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 약한 것 자랑해도, 자기 단점 자랑해도, 그리고 자기 부족한 점 드러내도 그것 때문에 내 인생에 걸어갈 길이 막혀지고 할 수 없는 일들이 많아지지 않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주께서 주시는 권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주신 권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칼과 창을 의지하는 것은 블레셋 장군 골리앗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다윗의 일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에게 전적으로 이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면서 주께서 내게 주신 그 능력 가지고 살아갈 때에 놀라운 일들의 문제들을 해결해 낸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주신 권세, 이 엑수시아라는 이 단어는 그리스도께서 내게 주신 권세인데, 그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모든 것들을 파하고 무너뜨릴 수 있는 권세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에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러분, 이 세상에 여리고처럼 견고한 것을 세상에 세워놨어요. 우리 가는 길을 막아요. 그리고 이 세상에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를 총동원해서 쌓아놓은 사상이 있어요. 이데올로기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것들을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주님의 권세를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싸움을 우리가 제대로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최고의 것을 우리가 누리지 못합니다. 영적인 전쟁은 마귀가 일으키는데 승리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위협합니다. 세상의 힘을 가지고 위협하기도 합니다. 삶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위협하기도 합니다. 마귀는 내 안에 하나님의 권세가 나오지 못하도록 우리 믿음을 흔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때로는요, 믿음의 의심을 주어서 믿음의 능력을 무력화시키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무엇을 회복시켜야 됩니까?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마귀를 대적하고 무너뜨릴 수 있는 주의 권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에베소서 6장에 보면 그 권세가 구원의 투구, 믿음의 방패, 진리의 허리띠, 그리고 복음의 신발, 성령의 검, 육체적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무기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이 주께서 주신 권세 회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영적인 투쟁을 수행하기 위해서 주는 무기는 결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영적인 투쟁을 할 때에 육체에 속한 무기는 무용지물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무기, 주께 주시는 권세, 이걸 통해서 마귀의 권세, 이 세상의 힘이 굴복된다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4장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인간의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권세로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제대로 영적인 싸움 싸워보십시오. 여러분, 설날을 맞이하면 우리는 많은 영적인 문제들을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믿는 바가 무엇입니까? 시편 96편 9절에 보면 온 땅이 그 앞에서 떨지어다. 이 세상에 아무것도 예수님보다 더 큰 능력을 갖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 후반절에 보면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권세, 그 권세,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 우리 사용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권세에 세상적인 권세를 발 아래에 두어서 그것들을 정복하고 무너뜨리는 것, 이 권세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의 권세에 대항해서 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 어떤 경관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 주께서 주신 권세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 선 자리가 마귀가 두려워하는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권세로 이 세상의 경관진을 무너뜨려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회복시키십시오. 저희들이 주신 주님의 말씀이 고린도서 10장 8절에 보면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라.
주님의 권세로 우리가 세워지는 것을 우리 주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질문이 뭔 줄 아십니까? 정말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있을까? 그리고 내 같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실까? 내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이게 우리의 질문입니다. 왜냐 그러면 살아간 삶이 너무 평범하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이 살아가는 길로 가고, 그리고 세상 사람이 살아가는 보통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그렇게 특별하다고, 우리가 뭐 그렇게 뛰어나다고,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담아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머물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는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게 지금 우리의 의심입니다. 우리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사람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완전할지라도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면 그것 가운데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복음을 전하다가 자신을 살기 위해서 도망간 적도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2절에 보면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33절에 보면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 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걸 한마디로 예약하면 도망갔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도 바울의 자기 인생은 이 세상의 일들로, 세상의 것으로 자기 인생을 설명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설명할 수 있는 것은 딱 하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게 자기 인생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자기 인생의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기 삶을 설명할 때에 유대인의 것을 가지고 자기 삶을 설명해 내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2절에 보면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다. 근데 이것 갖고 사도 바울이 자기 인생 설명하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3장 5절에 보면 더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나는 8일 만에 할례받았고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고, 그리고 6절에 보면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다. 여러분, 이 정도면 여러분 유대인으로서요 탁월한 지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나는 이것 가지고 내 인생 설명하지 않는다는 거. 무엇으로 자기 인생 설명하는 줄 아세요? 그 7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그리스도로 내 인생 설명하겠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으로 내 인생을 설명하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화려한 세상적인 것으로 자기 인생 설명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훼손시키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가지고 우리 인생을 설명해 내야 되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으로 내 인생을 설명해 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8절에 뭐라고 얘기하신 줄 아십니까? 바로 이렇습니다. 모든 것을 해로 여기는데 그 중반절에 보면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면 그리스도를 얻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발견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십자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삶을 설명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정체성이 있기를, 회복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7절에 보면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너희가 누군 줄 아느냐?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어라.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그렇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그리스도에게 속한다는 이 그리스도 투라는 이야기가 뭡니까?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뜻 아닙니까? 내가 연약해서, 내가 불완전해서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발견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주님 때문에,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인 것을 우리는 드러내고 확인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0장 10절에 보면 그의 외모는 뛰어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그의 편지에는 무게가 있고 힘이 있었는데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이렇게 나와요. 사도 바울의 얘기를 들으려면 막 귀를 기울여야 되고요, 이게 막 분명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 몸은요 약했다 그랬어요. 이게 사도 바울의 삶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것 가지고 사도 바울은 주눅들지 않습니다. 그런 것 가지고 자기 인생 설명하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70인의 제자를 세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시려고 하는 그 동네와 그 지역으로 둘씩 짝지어서 보냅니다. 그리고 그가 사역을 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누가복음 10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70명을 데려다가 예수님께서 따로 귀신을 축출하는 훈련을 시킨 게 아닙니다. 여러분, 70인을 따로 불러갖고 그에게 각 마을로 들어가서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그들을 훈련시키고 그들을 양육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들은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에게 속했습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 그런 그리스도의 사람이기 때문에 70인을 세워서 둘씩 짝지어서 각 고을과 마을로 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귀신이 쫓겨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귀신이 쫓겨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훈련을 받았습니까? 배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누군지 이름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유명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70인이라 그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들은 누굽니까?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이게 그 이유입니다. 여러분. 그가 능력이 나타난 이유고 그가 귀신을 쫓아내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자기 정체성이 뭔 줄 아세요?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 인생 설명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자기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들은 유명하지 않아도 그들은 오직 하나 그리스도인이고 그리스도께 속한 자고 그리스도의 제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권세, 주께서 주시는 권세는 그리스도인이면 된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예수님이 명령하시도록, 그래서 마귀가 떨어져 나가도록, 그래서 우리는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설을 맞이해서 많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때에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회복시켜야 되는 것이 뭐냐면, 결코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에게 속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는 복음을 회복시켜야 돼요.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는, 사도 바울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은 복음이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훼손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는 복음을 가장 중히 여겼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복음이 선포될 때에 복음으로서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자기 영혼이 너무 곤고하고 갈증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삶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니고데모는 인생의 진리의 문제를 두고 고민을 했습니다. 그 인생의 진리의 문제를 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그 인생의 진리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삭개오는요, 그가 가진 것이 많이 있더라도 그런 인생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그 인생의 허무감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인생의 허무감의 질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에 해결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죄의 문제는 어떻습니까? 십자가에 달린 그 오른쪽에 있는 강도가 그 죄의 문제를 가지고 죽어갈 때에 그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이 훼손되지 않도록 지켜냈습니다. 그 복음 속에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2절에 보면 그 복음이 온전히 지켜지기 위해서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없는 세상이 어떤 세상인 줄 아세요? 윌리엄 윌리몬의 성육신한 책 속에서 복음이 없는 세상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지적인 노력으로 다다른 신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인간의 모든 지적인 것을 동원시켜서 신이라는 단어를 하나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지적인 능력을 동원해서 인간이 높은 탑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우상이다, 이렇게 딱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이 인간의 모든 지적인 것을 동원시켜서 만든 그 신이, 그게 우상이에요. 인간의 모든 능력을, 지혜를 동원시켜서 만든 그 바벨탑, 그게 바로 우상이에요. 만약에 이 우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무너지지 아니하면 바벨탑은 그들의 무덤이 될 것이다, 딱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회복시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복음으로 인하여서 이 세상에 많은 우상들이 무너져야 우리 인생의 길에 복음의 구원의 문이 열리고 하늘나라가 열리고 죄사함이 열리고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이게 복음을 훼손시키지 않고 복음의 능력을 온전하게 간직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시대와 문화를 초월하는 영원 불변의 진리입니다. 시대가 문화가 다를 때마다 복음의 내용이 수정되거나 개작돼서는 되지 않습니다. 복음은 항상 절대 불변의 진리로 이 땅 가운데 선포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의 내용을 천사나 사람이나 그 어떤 누구라도 그 복음의 내용을 바꾼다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최고의 큰 자랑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전함으로 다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것을 너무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이 장면들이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 20절에 보면 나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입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있는 너희가 아니냐. 이 너희가 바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여서 그리스도인이 된 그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복음을 전해서 그들 앞에, 예수님 앞에 서 있는 너희들이 내 소망이고 기쁨이고 자랑의 면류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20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내가 복음을 가지고 저들을 영적으로 세웠으니 이것보다 더 큰 면류관이 어디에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읽은 성경 본문 말씀 8절에 보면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심령을 복음으로 거듭나게 해서 양육하는 해산의 수고, 이것은요 복음의 전도자만이 알 수 있는 축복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15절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드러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여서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우리 최고의 면류관이고 자랑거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 속에 닥쳐진 삶의 문제를 얼마나 많이 해결하고 살아가십니까? 세상의 문제를 얼마나 많이 믿음으로 풀어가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안에 있는 믿음을 들여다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제대로 내 안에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세상을 이기고도 남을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주님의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주님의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입니다. 우리에게는 세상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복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세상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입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여러분, 설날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주의 영광의 자리로 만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셔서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이 주님을 보는 은혜가 이 설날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속에 주의 권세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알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내는 귀한 추석 명절이 설 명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